일단은 너네 지금 원의 성질을 배우고 있잖아.
네.
아, 이거 왜 배울까? 왜 배우죠, 이거?
원이요?
어.
나중에 써. 아, 수능 몰라.
나중에 언제? 그렇죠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실제 수능 문제.
헐.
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래. 그러니까 색칠한 부분의 삼각형의 넓이. 다 읽었지?
네.
어떻게 구할까? 삼각형 넓이 공식 아는 사람?
음.
삼각형 넓이 어떻게 구할까?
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.
그렇지. 그것만 알면 돼. 즉 밑변이랑 높이만 알면 구할 수 있다고.
네.
자, 수능에는 이 문제를 풀기 전에 제일 배점이 낮은 게 몇 점이게?
2점.
어떻게 알았지? 그 다음,
3점.
그 다음, 그 다음, 그 다음, 그 다음.
4점. 5점. 6점. 7점.
4점?
8점.
4점까지밖에 없습니다.
네? <laughs>
자, 배점 봐봐. 몇 점짜리야, 이 문제?
이거요? 4점이.
이게 수능 30문제 중에서 4점이면 어려운 쪽에 속하는 문제라고. 겨우 이 정도가. 혹시 밑변의 길이를 구해봤다, 내가.
탄젠트 A.
A가 어딨죠? 아, 오, 좋았어.
네.
역시.
했잖아요.
잘 봐.
네.
삼각 B를 쓸 거야. 전제 조건이 뭐지?
삼각 B.
3, 2, 1. 전제 조건 뭐야?
삼각비의 전제 조건? 90도. 직각삼각형.
그렇지. 직각삼각형이 여기 보이죠?
네.
그리고 여기도 있네. 그럼 얘네 두 개 삼각형으로 사인, 코사인, 탄젠트를 표현할 거라고. 어때? 방금 문제 좀 할만하지 않아?
이건 괜찮았어요.
너네 3년 뒤에 풀어야 될 거야. 3년 뒤면은 할만할 것 같은데? 3년 동안 이거만 공부하면 좋아.
그럼 다른 것도 공부해야 돼요. 아니, 근데요, 이거 실제 수능에 쳤던 거예요?
내가 본 수능입니다. <laughs> 어.
선생님이 쳤다고요? 진짜요?
반지름 곱하기 반지름.
반지름 얼마?
반지름 1이요. 아, 아, 2, 2.
뒤질래? 2지.
네.
파이 r 제곱에다가 예, 얼만큼일까?
네.
자, 이제 왜 열심히 해야 되는지 알겠지? 8점이야, 8점. 아니죠. 이게 함수랑 같이 나오는 문제도 있으니까 대충 12점에서 16점. 남들 100점짜리 시험지 볼 때 나 혼자 80점대 시작하고 본다고. 이걸 본 거야. 알았지? 너네가 좀 많이 스트레스를 받아 하는 것 같아서 해야 되는 이유 좀 맛보기로 알려줬어.
네.
어때? 3년 동안 공부하면 할만하죠?
네.
네. 아, 혜민이 모르겠다.
다 해가지고.
뒤질래?
네?
이 도라에몽 뭐냐?
아, 네? 아니.
우리는
이거 낙서하면 안 되는 거였어요.
나 설명할 때 한 거야?
아니요, 설명하기 전에 글 다 보고 쓴 거예요. 글 다 보고.
아,
이게 반지름인데 요랑 요랑 같고
아니지. OB를 왜 그었냐고. 그게 중요하다니까.
접선.
그렇지. 그 다음 뭐 해야 돼?
그리고 접선이랑 접선이 이렇게 만나면요, 길이가 똑같아요.
아니, 이거 한 다음에 뭐 해야 돼? 바로.
네.
이거 그은 다음에 뭐 해야 되냐고.
이거랑 접선 접점.
접선이니까.
접선.
직각이다.
아, 맞아요. 직각이.
여기도 접선이지. 직각이다.
네.
이렇게 하면 보인다니까. 합동이기 때문에 결론부터 말하자면 R, H 반지름 똑같기 때문에 S 합동입니다.
네.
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같다. 이게 지성이야. 알았어? 이게 돼야지 아까 수능 4점 이거지. 도라에몽. 이거랑 앞에서 푼 거 다 풀 수 있다고. 응. 다음.
네.
중학교 2학년 2학기 도형 삼각형의 성질. 삼각형의 외심이죠. 외접원의 중심이잖아.
네.
직각삼각형의 외심은 어디에 위치하더라? 중2 때 배웠는데.
이거랑 더하면 외곽이.
그렇죠. 거의 이 정도면 수능 4점 풀 수 있어.
그래서 이 나오고 또
다음.
네,
특강 숙제 안 했어?
네.
안 한 게 아니고 못한 거. 아, 근데 너무 양이 많고 어려워요.
너무 보기 싫어서 책을 안 펼쳤어요.
양이 많고 어렵다. 오케이, 인정. 양이 많다고?
네. 아니요. 수능 보려면 그 정도는 해야죠.
아니야?
맞아요. 제가 대처 잘했다.
어, 큰일 날 뻔.
선생님, 저 모르는 거 있어요.
안 알려줄 거야, 지금 문제.
왜요? 아니, 저 아니, 한 번 문제 보시고 말해주시면 돼요.
알려주면 내가 푸는 거잖아. 알았어.
아니야, 근데 나 초딩 때 수학 진짜 잘했는데. 저 진짜 저희 학교 전교 1등 그 저희 전교 회장을 가르쳤었거든요, 수학을. <laughs> 걔가 그림 나오는 기초 문제 1번을 모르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와, 이거 진짜 멍청하다 막 이러면서 <laughs> 지금이요 발렸어요.
근데 지금은 어때?
걔 수학 막 100점 나오고.
걔 입장, 걔가 멍청하다고 안 해?
네?
주혜빈 진짜 멍청하다 이렇게 안 해, 걔가?
아, 걔 착해서 안 해요.
속으로 하겠지.
누군데?
정명준.
아, 아니야.
자, 중요한 건 뭐야? 지금은 너가 멍청이잖아. 수능 때 또 뒤집으면 돼.
혜민이 멍청이 아니에요.
아니, 그니까 그 입장에서 말이야. 물론 멍청이 아니지. 수능 때 3년 남았어. 또 뒤집으면 돼.
나이 공개 안 해.
아, 이거 편집하면 돼.
아, 지금 자막도 다실 거예요.
당연히 편집하지. 당연하지.
제 말하는 거 지금 말하는 거 자막 다실 거예요.
어.
제 말, 네?
너 무슨 말 했는데?
지금 하는 그냥 말이요.
아, 무슨, 아까 걔 멍청이라고?
아니, 아니 지금 계속 하고 있는 말.
그러니까 우리가 아니, 현우가 아니라 이렇게 하는 말들.
계속 지금 얘 뭐, 지금 방금 한 말이요.
재밌으면? 재미없으면 편집되지. 원래 방송이 그런 거야, 원래.
응, 네.
우리 다 잘리는 거 아니야?
<laughs>
아, 진짜 그만 웃어.
야, 너네 너무 크게 떠들지 마라. 어? 내가 옆 강의실 쌤들한테 미안해지잖아.
선생님이 들어.
선생님 안 웃기시면 돼요.
노력해볼게.
아, 선생님. 저 하나만 가린 게 없는 말 해주세요. 네. 네.
지금 어떨 것 같아? 될 것 같아? 안 될 것 같아?
안 될 것 같아요.
아니, 지금은 돼.
아, 진짜?
지금 유튜브 각 뽑아야 되니까 지금은 하면 돼.
계란찜이 너무 먹고 싶어.
개 뜬금없어.
이거는 왜 맞냐면은 알려줄게. 모를 것 같아서. 자, 기회를 줬잖아. 그럼 웃겨야 되지. 근데 안 웃겼지. 그럼 맞아야지.
근데 이런 거 때리는 거 선생님 다 편집하실 거예요?
편집해서.
때릴 땐 잘 때려. 나 왜 주는 거지? 나보고 버리라고?
아니, 네.
아, 알았어.
아니, 쓰레기통 어딘지 몰라.
내가 어른인데?
아니, 그러니까
어른한테 시키네.
와, 채연아.
쓰레기통이 어딘지 몰라.
뭐야, 지원아?
고해성사할래? 핸드폰 오늘 좀 많이 했다.
좀 한 10시간 했어.
10시간 했다고?
네.
하루가 24시간인데? 아니 24시간이고 아직 하루가 안 지났는데 10시간을 했다고?
아, 저 노래를 많이 켜서 그것 때문에 조금 게임을 안 해도 노래가 그 화면만 켜져 있으면 그게 시간이 측정되긴 하거든요.
미친 거 아니야? 10대 맞는다 10시간.
아!
완전 스마트폰 에디션이네, 에디션.
에디션. 어딕션 아니야?
아, 그래?
응.
본문에 있었던 거? 스마트폰 에.
어, 그게 중독이야. 에디션은.
아, 나 애들한테 에디션 이랬는데. 왜 아무도 지적 안 해?
이 친구들 다 바보 아니야? 그런 거?
분산이나 평균 구할 때는 도수로 나눠야지.
네,
다음 시간 또 까먹을 거지?
아니다.
그 말투 안 해줬으면 좋겠네.
선생님, 이거 싫으세요?
응?
이 말투 싫으세요?
싫진 않은데 깐족거리는 것 같아서.
네. 아니요. 네.
아, 배고파.
저도요. 와, 망했다.
트윅스 가져오시나?
그런 걸. 근데 평균이 이렇게 나왔으면
응. 근데 그걸 나한테 말해도 내가 알까?
어, 나 나랑 생각했는데. <laughs> 근데 나 아까부터 박재범 몸매 있잖아. 뭐, 뭐, 뭐.
아니, 저 지금 녹음되고 있다고. 우리 조용히 해요.
왜 웃고 있지?
방금은 진짜 조용히 있었는데 제가 너무 웃긴 말을 해가지고 유튜브 각 잡혔을 거예요.
무슨 말? 아니?
아, 다시 보기 할때 돌려보세요.
그렇지. 이걸 했었어야지. 됐죠? 모르겠어? 설마? 여기까지 안 했는데.
채원이 지금 책이 뭐예요?
통계 L3 하고 있어.
아, 통계 13야.
3학년 2학기.
아.
이 사람 재밌어. 말 재밌게 잘해.
선생님, 근데 선생님 수학 유튜버만 보세요? 먹방 안 봐요?
뭐라고?
과학도 보고.
저도 유튜버 추천드릴까요?
들으면 안 될 것 같은데 한번 얘기해봐. 지금 켜져 있으니까 재밌으면 봐줄게.
네. 훈수두지 마라탕이라고.
응?
훈수두지 마라탕.
실수를 할 수도 있지. 그러실 수도 있죠.
아, 너무 맛있다.
제가 방금 뭘 들었던 거죠?
뭐, 뭐라 했어요?
야, 이건 이해를 못했구나.
뭔데?
아니, 너무 자연스러워서.
아니, 뭔데? 그 뭐라 했어요?
그거 풀면 알려줄게.
아, 네.
마지막 하나.
아, 그만 좀.
근데 개그치고 제 눈 피하세요. 그린 거고요.
이거는 뭐지?
이거 아니고요. 이거 뭔지. 이거 아니, 이거 지금
아, 미안한데 나 지금 여기에 꽂혀가지고 설명이 안 들어와.
지울게.
어, 이거 지워.
뭐.